안녕하세요, 요시노리입니다. 어, 오늘은 유니스 가제곡의 어, 안무를 집중해서 어, 연습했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 아, 랩 가사도 어, 두 패턴, 패턴 있어서 어느 쪽을 랩을 할지도 아직 정하지 않았으니까 빨리 정해서 평가 때까지 절대 멋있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지훈이에요.
하루토입니다.
요시노리입니다.
오늘 이 화 봤습니다.
네.
봤습니다.
봤습니다. 어떠세요?
와이지 아. 맞네요서
분량이 분량이 많아요.
분량도 많네.
분량도 많.
아, 라이트 나이 많네.
어, 와.
분량이 분량도 많네. 더 잘하고 싶어요.
맞아, 더 잘하고 싶고 더 많이 나오고 싶습니다.
네.
삼 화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, 안녕.
뽕. 미션 영상 찍었는데요. 마히로랑 같이 벌떼라는 노래를 했습니다. 진짜 즐겁고 멋있게 어, 할 수 있는 곡이어서 마히로랑 저에게 어, 진짜 잘 어울리는 어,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. 어제 제 미션 어, 영상 찍었는데요. 형들이 진짜 재미있어서 어, 동생들도 어, 진짜 잘했으니까 뭔가 누가 될지 진짜 모르고 지금 제가 저희가 어, 안 뽑히면 저희가 탈락자 후보가 되니까 진짜 긴장하고 있고 걱정도 많이 있습니다. 멋있게 퍼포먼스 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어, 저하고 YOSHINORI 형하고
진짜?
진짜 찍고 있어.
마이, 마히로 형 퇴근캠 찍고 있습니다.
네.
갑자기 갑자기 갑자기
갑자기 시작했어.
아니 아니요, 형 형이 진짜 하고 있잖아요.
안녕하세요.
우리 탈락자가 될 수도 있어요. 진짜 슬퍼요. 그냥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무대 위에서 웃자!
파이팅!
웃자! 아마 오늘이 마지막 연습이 될 겁니다. 탈락하는 것은 절대 에, 피하고 싶고 지금도 마음이 아프지만 이겨야 되는 배틀이니까 이기겠습니다.